생명의 권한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하 만민 가운데 저희를 택하셔서 주의 복된 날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자리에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금수강산, 아름다운 나라, 아름다운 자연을 주시고 들판에 펼쳐진 곡식들과 가지마다 열린 풍성한 과일을 보며 창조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결실의 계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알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세월이 덧없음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저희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셔서 서치듯 지나가는 세월 속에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바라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부터 명절 추석이 시작되는데 우리 성도님들 오가는 길 안전을 지켜주시고 긴 연휴 기간 우상 숭배하지 않고 마음으로 행함으로 범죄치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온 가족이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추석 명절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해보면 우리 민족에게는 지독하게 배고팠던 어린 시절이 있었습니다. 조그마한 먹을 것이 생겨도 온 가족이 감사했고 옷 한 벌만 생겨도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좋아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좋은 시대에 좋은 때를 만나 없는 것이 없을 만큼 풍요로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 저희는 여전히 늘 앞날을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어두운 역사를 생각하면 지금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세계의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복받은 나라이건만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들로 가득 차 있고 혐오와 비방이 난무하고 서로 갈라치고 상처 주는 일들로 팽배해 있습니다. 나라의 위기가 왔을 때 사무엘은 온 백성을 미스바로 모아 함께 회개의 기도를 드렸는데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라면 국민들을 선동하고 분열을 부추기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현실이 이러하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인 저희들만이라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여야 할 터인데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마저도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세상과 타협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모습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구를 탓하기 전에 여기 모인 우리 저희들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주의 종들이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고 한 영혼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거는 신실한 목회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거룩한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혼란과 고통이 난무하는 이 땅에 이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를 쉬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계 각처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시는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선교 사역의 현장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주님 힘 주셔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에 소속된 주의 가정들을 주님 축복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각 가정마다 변화된 감격과 기쁨을 허락하시고 차고 넘치는 은혜와 감사를 온 가정과 이웃에게 전하는 복된 가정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주의 백성들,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루속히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는 주의 말씀처럼 회복과 치유의 은총을 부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다 함께 나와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10월에는 온 성도들이 찬양과 감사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말씀 사경에 찬양 집회를 준비하시는 목사님들에게 갑절의 영역을 더하셔서 찬양과 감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온전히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저희 모두를 변화시켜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신실한 교회, 거룩한 성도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담임 목사님을 강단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 은혜 받게 하시고 하늘의 소망과 위로가 넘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썩어 없어질 육신의 것을 도모하지 말고 하늘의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저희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때가 심히도 악합니다. 사악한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악에 물들지 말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아보니 벌써 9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세월이 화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데 저희들도 겸손히 남은 시간만이라도 후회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라 주님을 위해 살게 하시고 그동안 살아오면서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잃었는지 스스로 계수하며 세월을 아끼는 자들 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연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회복되어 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찬양 가운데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있었듯이 우리의 마음이 기름진 옥토와 같이 정돈되고 주님을 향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께 기쁨 되길 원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